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계속해서 반마신 우위를 보이는 2번마 늘품캣, 남거리 180m 선두는 2번마 늘품캣, 아직까지 1마신 안쪽에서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6번마 BK전사 조금씩 좁혀봅니다만 아직까지 선두 2번마 늘품캣, 6번마 BK전사가 거리차를 좁힙니다. 바깥쪽에 6번마 BK전사, 안쪽에 2번마 늘품캣.
저번에 원래 작전이요. 1000m 뛰었었을 때는 바깥 번호 받고 있어가지고요. 어차피 이거는 그때 13초, 4초로 끊는 말들이 안쪽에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조교사님은 이 말은 절대 앞으로 못 간다. 그냥 할 수 있으면 잡은 다음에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추입하는 게 어떠냐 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말이 너무 끌고 탄력이 좋아가지고 그게 좀 힘들었었습니다. 너무 끌으면서 이제 그 안쪽을 잡아야 되는데 안쪽도 못 잡고 그냥 외곽으로 계속 돌기 시작했었습니다. 좀 그게 좀 후회해가지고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었으면 괜찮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이번에 좀 장거리로 갔었을 때는 발주 나오면서 이제 저번에 실수한 걸 있으니까 그걸 배운 다음에 나오자마자 푸시를 안 하고 잡은 다음에 그거 옆에 있는 말에 붙여서 갔었습니다. 처음에 그거 이제 발주대로 갈 때도 원래는 도주하는 말이라 가지고 이 관리사 형이랑 얘기하면서 이거 도주하지 말고 처음부터 잡고 시작하면 경주 때 힘이 남아도니까 그때 쓰면 좋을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해가지고 그 생각하면서 발주대까지 갈 때 1200m 그냥 잡고 갔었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저도 힘 많이 뺐고 이제 경주 때도 힘 많이 쓰고 <laughs> 예. 전 처음에 질 줄 알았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면 좀 바보 같으니까 <laughs> 그냥 계속 몰고 때리고 열심히 탔습니다. 그래가지고 코 차이로 이긴 줄 알았는데 코 차이인지는 몰랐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실감이 나야 되는데 지금 아직까지 <laughs> 심장이 떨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실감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래도 기분은 좋네요. 다 축하해드리니까. 예, 열심히 타겠습니다. 예.